잠시만요. 이걸로 이렇게 봐도 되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네. 아, 그래요. 오늘 어떤 사연 제보 때문에 그렇게 하셨는지.
네, 제가 다름이 아니라 얼마 전에 저도 제 팬분한테 제보를 받았는데 귀신이 보인다고 해가지고.
아, 귀신이 보인다고? 방송 중에?
네. 네. 그래서 무, 그 약간 그런 어그로가 좀 많았어요. 그래서 그러려니 했는데 다시 보기에 귀신이 찍혔다고 해가지고.
아, 다시 보기에. 얼랭이께서 혹시 그러면 사연 얘기해 주시고 혹시 귀신이 찍혔다는 영상을 직접 보여주셔도 돼요.
네.
제가 어, 지금 화면이 지금 저희 시청자 쪽에 나가고 있거든요.
지금 띄우나요?
어, 예, 이야기해 주시면서 보여주셔도 됩니다. 음. 바로 시작해 주세요.
네, 일단 띄워, 띄워볼게요.
네. 아, 싱크는 좀 안 맞아요, 여러분들. 어. <laughs>
이렇게 하면 <laughs> 보이실까요?
아, 예, 보입니다. 예.
이게 제가 십일월 언제지?
네.
이십구일인가? 다시 보기거든요.
십일월 이십구일이요.
네. 근데 제가, 제가 이사를 왔어요, 사실.
아, 그러면 거기는 이사 가기 전 집이네요.
네, 그게 어떻게 됐냐면 저희 팬분이 그 항상 다시 보기를 확인하세요. 이 방송이 끝나시면 귀신 찍힌 걸 확인을 했는데 제가 무서워할까봐 이사를 오고 나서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저 다시 보기는 십일월 이십 며칠 한 이 주 정도 되는 다시 보기고 옛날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뒤에 문이 있는데 이 문 쪽에서 귀신이 보이거든요.
아, 문 쪽에서 일단 잠시만요. 오! 봤다.
보였죠? 보셨죠?
오! 봤다.
보였죠? 보셨죠? 보셨죠? 여러분.
우와, 아니 그, 그, 그 뭐예요? 그게 뭐 뒤에서 그게 나온 거예요?
근데 제가 사실은 더 무서웠던 게 뭐냐면 이 방송을 하기 한 삼, 사 일 전부터 귀신이 보인다는 채팅이 많아졌어요.
네네. 귀신이 보인다는 채팅은 뭐죠? 그 시청자들이 봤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뒤에 누가 있어요. 이렇게. 문 뒤에 누구예요? 이렇게 한 채팅이 있어서 억울한 줄 알았는데
그거 약 올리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어그로 끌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 전에는 그런 채팅이 한 번도 없었고 딱 이 다시 보기가 찍히기 한 삼, 사 일 전부터 그 채팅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뭔가 이 다시 보기를 이제 확인하는데 어? 근데 그때 이, 이런 채팅도 있지 않았어요? 이러면서 팬분들이랑 같이. 근데 진짜 다시 보기 그때 찍힌 거예요, 귀신이.
아, 그러면 이거 그 전집을 제가 내일 가볼 수 있을까요?
아, 여기 집을요?
네네네.
무서우실 텐. 아,
아, 무서우실 텐데. 아, 아, 저 뭐 나름 뭐, 뭐 이 바닥에서 뭐 좀 굴러먹던 놈이어가지고, 어, 저희 직원 보낼 겁니다.
근데 거기 동네가 조금 그 제가 살던 동네가 이제 지- 지금은 이사를 왔으니까 지역명을 얘기하자면 신촌 단월 모시래 이렇게 그 동네가 시골 동네거든요.
네. 네. 네네. 네, 시골.
근데 신촌이 귀신신 마을촌.
아, 진짜요?
네, 실제 실제 지명이에요, 여러분. 검색하면 나오실 텐데. 그리고 단월이 붉은 달.
오.
그리고 모시래가 애기 무덤이라는 뜻이거든요, 거기 동네가. 그래서 그런 귀신 관련한 게 되게 친구들 사이에서도 되게 뭐가 많았어요.
오!
막 약간 귀신 놀려서 잠 못 잔다는 친구도 많고. 근데 제가 저희 집은 진짜 그런 거 없다.
음.
어, 진짜 그런 거 없고, 막 불면증 있는 친구도 저희 집 와가지고 꿀잠 자고 이래가지고 약간 자부심이 있었거든요.
<laughs> 무슨 자부심 여기.
우리 집은 절대 그런 귀신과 연관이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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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자부심이요.
혹시 그 영상 저희가 분석, 아니, 저희한테 맡겨주시면 저희가 분석을 해드릴 수는 있거든요.
네네.
그 영상을 저희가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근데 어떻게 보냈죠?
아, 그 혹시 그 컴맹이시니까 다시 보기를 열어두시면 저희가 스샷 하겠습니다.
네네.
아,
그리고 그 클립도 제가 부탁해가지고 따주신 클립이 있는데 그거 다, 다 쓰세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 그러면 그 내일 혹시 그 자세한 내용은 뭐 지역명이나 이렇게 해서 갈 수 있으면 혹시 그 그쪽에 문을 열어주시면 저희가 잠깐 이제 촬영 좀 했으면 하는데 가능할까요, 내일?
네.
어, 가능해요?
네, 네, 네.
오,
아마 가면은. 근데 제가 지금 거기 집에 사는 게 아니라 제가 제가 이사를 온 상태여서 아마 빈방일 거예요.
네. 네네. 네네. 아, 네네네네.
그래서 가구도 하나도 없고 그런 괜찮나요?
네.
그래.
어, 상관없어요. 왜냐면 거기 기운만 느끼는 거라서 가서 저희 직원들이 가서 접신할 거거든요.
아, 진짜로요?
예, 예, 저희 직원들이 다 그, 그런 특수한 훈련을 받아요. 저희가 좀 특수부대 그, 저기여가지고.
그럼 거기 귀신 없애주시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접신만 하는 거예요. 그냥 거기다 냅두고 와요. 네.
다음 거기 집 사는 사람 불쌍한데.
아, 그거는 저희 할 바. <laughs> 아, 우리 얼랭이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또 연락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쪽, 어, 여기. 그 다음에 삼십칠 분 십구 초. 아, 여기도 보였고. 어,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제가 한번 나서서 끌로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시간 조금만 주세요, 형님들. 이거, 이런 거 저 좋아하거든요. 어, 제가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음, 이거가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 건지, 어떻게 된 건지, 우리 비제이 얼랭님 그, 뭐, 컴퓨터를 다 뜯어서라도 제가 한번 이거 파가지고 여러분들 정답 알려드릴게요. 네. 아, 제가 하겠습니다. 예, 아, 네. 이거 한번 제가 한번 파보도록 할게요. 예.